아프리카TV의 여성 BJ 요베비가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안산 단원경찰서는 건조물 침입 혐의로 요베비란 예명으로 BJ 활동 중인 이십사 세 여성 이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오늘 밝혔는데요. 이 씨는 어제 오후 두 시쯤 안산시 단원구의 한 중학교 복도에서 여러 학생이 보는 가운데 인터넷 방송을 진행하면서 춤을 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그는 이 과정에서 유료 아이템인 별풍선 오백 개를 받자 민소매 옷만 남기고 상의를 벗는 행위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이후 이 씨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제지당했습니다. 하지만 이날 이 씨는 자신의 아프리카TV 채널에 글을 남기며 논란을 키웠는데요. 그는 저희 삼촌이 국회의원 비서관도 했고 전 경찰대학장 모셔온 더불어민주당 사무국장이시다. 잘 해결됐으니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다. 걱정 마라. 라고 적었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삼촌이 더민주 사무국장이라고 잘 해결됐다고 당당하게 말하더니 실제로 압력 행사했는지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스물네 살씩이나 먹어서는 기본적인 판단 못하나? 바바리맨하고 다를 바 없는 성범죄자. 순수한 마음으로 방송을 잘하고자 했대. 범죄를 인식 못하는 건 순수한 게 아니고 무식한 거고, 무식해서 저지른 범죄도 범죄입니다. 학교 무단 침입죄, 스트립쇼는 말 그대로 공연 음란죄입니다. 사태가 커지자 이 씨는 사과문을 게재했는데요. 이 씨는 물의를 일으켜 정말 죄송하다. 저는 단지 순수한 마음으로 방송을 잘하고자 하는 마음에 철없는 행동을 했다며 그 당과 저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음을 말씀드린다. 특히 미성년자가 있는 곳에서 그런 리액션을 한 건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한다. 그곳에 있었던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, 학생분들께도 정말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.